지금 요 수치 같은 경우는 이제 알티엑스 삼공칠공 부럽지 않은 어떤 프레임을 제가 이제 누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썰맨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 그래픽카드 그 오버클럭 그 오토 세팅 방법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메모리나 씨피유 오버클럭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픽카드 오버클럭은 특정 프로그램을 사용해 가지고 뭐 자동 스캔해서 그 프로그램이 적정 수치 마진값을 입력을 해서 안정적으로 기본 그 스펙보다 더 높은 성능으로 누릴 수 있는 그 팁을 어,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는데, 우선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운영하는 그 블로그부터 먼저 이제 포스팅을 했어요. 그래서 요 기반으로 설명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목을 그래픽카드 오버클럭 누구나 쉽게 간단한 설명과 엠에스, 아, 요거는 그냥 무시하셔도 되는데, 간단한 설명 관해서 이제 포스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엠에스아이 에프터버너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방법 이렇게 부제를 달았는데 한번 쭉 읽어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스팅 내용은 정말 안전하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 오버클럭 설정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글을 적었는데, 서두 부분에는 요즘 알티엑스 삼 세대 그래픽카드 폭등해가지고 뭐 지티엑스 일육육공부터 이 세대 알티엑스 뭐 이공육공, 이공칠공도 지금 싹 다 씨가 말랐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기존에 어차피 그래픽카드 못 사고 있는 시기에 내가 가진 그래픽카드 성능을 높여서 좀 돈 안 들이고 좀 만족감 누리는 부분이 어떻겠나 해가지고 이렇게 포스팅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스팅은 지티엑스와 알티엑스 계열만 해당되는 겁니다. 지티엑스 뭐 일공육공이나 뭐 구칠공, 구육공 기타 등등 그 알티엑스 전세대 해당되는데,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그 드라이버 설치하면 그 에이엠디 뭐 슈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 NVIDIA 설정 지포스 같이 거기 안에서 따로 그렇게 오버클럭 세팅란이 있어서 그거는 에이엠디 계열은 그냥 다른 뭐 포털 사이트 검색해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지티엑스, 알티엑스 계열만 해당되는 포스팅입니다. 음, 이어갈게요.
자, 이제 오버클럭을 하는데 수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오토, 그러니까 저절로 이렇게 그 자동으로 세팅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필요한 프로그램은 엠에스아이 에프터버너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뭐 일명 무시 애프터버너라고도 하는데, 그 해당 사이트는 요거 제 링크, 블로그 링크 이제 걸어놔서 클릭하면은 바로 이렇게 여기 다운로드 받아서 쓰시면 되세요. 근데 이게 블로그다 보니까 그 요 링크는 그 채널 동영상, 유튜브 채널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해서 이제 다운받고 설치를 하면은 <clears throat> 이 화면이 떠요. 그래서 뭐야 뜨게 되면은 이제 그 오토, 그러니까 오버클럭 하기 위한 이제 절차가 필요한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코어 clock이 이제 기본 그래픽카드 core clock이거든요. 여기에서 요거 와이파이 안테나 수신 같은 거 있죠. 요걸 클릭하거나 아니면 큐씨 요거를 클릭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전적으로 옛날 사람이라 요거 늘 해왔던 요걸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 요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은 오씨 스캐너 부분을 또, 어, 선택 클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면은 요 그래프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래픽에, 어, 기본 코어와 boost clock 시 요 최대 마지노선을 이렇게 얘가 스캐, 기본 스캔을 해서 요 정도 뜬 건데, 실행하기, 이건 이제 실행하고 나서 이 그래프인데, 원래는 요 이 라인이 있고 애프터버너에서 이제 <clears throat> 기본 측정될 만한 그래프가 여기 밑으로 이렇게 하얀 곡선을 걸면서 그리고 있는데, 이건 완료돼서 이렇게 딱 매칭이 돼서 이제 스캔 값을 정한 건데, 예, 원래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다는 점, 네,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스캔을 누르면 바로 이 화면이 뜹니다. 쉽죠? 그래서 이제 스캔을 말 그대로 누릅니다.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시간 표기가 되면서 어, 어느 정도 뭐 일 퍼센트부터 이제 백 퍼센트까지 이제 카운팅이 되면서 이제 스캔 작업을 해요. 그래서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걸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완료가 되면은 와이파이 그래프 같은 거, 계단식 그래프가 좀 화나 있는 표정으로 얼굴이 벌겋게, 예, 그래프가 벌겋게 <laughs> 돼 있으면서 이렇게 curved 이렇게 써져 있고, 여기 메모리 clock까지, 제가 초기 버전에는 그냥 core clock만 세팅이 돼서 뭐 나름 괜찮게 썼는데, 어, 제가 좀 무서워하는, 예, 이런 건 안 건드렸으면 좋겠다는 이제 메모리 clock까지 얘가 그 마진값을 수율 측정을 해서 이백을 잡아놨어요. 그래서 요 두 개가 이제 주요 오버클럭 할 때 두 가지 항목을 올리는 건데, 이렇게 엠에스아이 애프터버너가 요 값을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 그 뭐야 이렇게 뭐라고 설명드리지? 일단은 요게 거의 얘가 과하게 그 수치를 잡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뭐 테스트 프로그램이나 게이밍 시 뭐 튕김이나 바탕화면 넘어가면서 뭐 크래쉬 이슈나 블루 스크린 뭐 이런 게 거의 안 떠요. 그래서 믿고 그냥 진행하시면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수동으로 했을 때 백 이상을 이렇게 쫄아가지고 올리지 못했는데 이백이나 잡았다고 해서 이제 실행을 해봤는데 첫 판에 바로 튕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영으로 해놓고 이제 이건 나중에 수동으로 잡아야겠다 해서 이렇게 영, 제로 값을 설정했는데 뭐 이상이 없으면 그대로 쓰셔도 되고, 뭐가 어 튕겼다, 아니 뭐, 뭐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나 뭐 배그 같은 고사양 풀 로드 걸릴 법한 게임을 하는데 아, 몇 판은 잘 되다가 한 뭐 대여섯 판쯤에 뭐 튕긴다 라고 했을 시에는 위에 수치는 거의 맞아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 코어 clock은 부스트까지. 근데 요거 때문에 튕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메모리 clock. 이걸 제로로 해주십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상이 없으면 그대로 그냥 픽스해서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특정 프로그램이 없으면 이제 고사양 게임을 돌리셔도 되는데, 그래픽카드나 뭐 메모리, 씨피유 전반적으로 테스트하는 유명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이다 육십사랑 오씨씨티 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렇게 로드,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로드를 걸어놓고 장시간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실제적으로는 또 여기서 패스가 나도 어, 게임을 실제적으로 해봐야 돼요. 그 메모리, 그러니까 진짜 램이나 씨피유, 뭐 시네벤치나 뭐 이런 거 다 썰, 뭐야, 패스가 돼도 실제 게임에서 이제 트러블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게임을 여러 판 해보세요. 대부분 그래픽카드 오버클럭 <laughs> 이유가 다 게임이잖아요. 그죠? <laughs> 해보시고 이상이 없으면 쭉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그렇게 해서 안정화가 되시면은 이제 요 우측 노란 박스 뭐야 요 패널을 사용해서 이제 저장을 해주시면은 뭐 영구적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거든요. 그 가격을, 아니 그 오버클럭 값을 요거를 어, 내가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했어요. 편하게 이 자물쇠 뭐야 표시를 열고 이제 디스켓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위에 뭐 그냥 회색이었던 애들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점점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여기 뭐 일 번이나 이 번, 오 번까지 이렇게 깜빡깜빡 할 때 일 번을 클릭했으면 일 번에 그 값이 저장이 된 겁니다. 그리고 만약 여기 꽉 차야 뭐 나중에 쓰시다가 뭐 수동으로도 해보고 꽉 차 있다 그러면은 여기 일 번에다 대고 어, 마우스 오른쪽 키를 딱 누르면, 아이고 여기다 직접 눌러버렸네.
<laughs> 오른쪽으로 누르면은 이제 바로 삭제가 되세요. 네. 이거 잘못 쓴 겁니다. 델키 아니고 마우스 오른쪽이에요. 이거 수정해야겠네. 정신이 나갔었나? 예, 매장에서 포스팅하는 거라 손님 오셔가지고 막 집중이 안 돼서 저렇게 썼나봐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오버클럭 설정이 완료가 되면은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모든 순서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진입을 했을 때 이제 뭐 로드율이 없으니까 그래픽카드가 일을 하지 않으니까 기본 코어에서 이렇게 놀고 있다가 그리고 이제 게임을 실행해 봤습니다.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비교 수치를 <coughs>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냥 순정 상태로, 오버클럭 전에 순정 상태로 이제 checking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인데 엠에스아이 트라이프로저 게이밍 X, 그래도 상급 비래퍼 그래픽카드 유명 제품이라서 그 제원값이 얘가 일팔일오인데 그냥 그 뭐야 출고, 그러니까 제품 출시된 그 표기 수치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죠. 그런데 제가 이천을 한 번도 넘어 본 적이 없어요. 그 여기 이천 clock을 이천 대역이 이제 넘사벽 돼버려 가지고, 근데 저렇게 오버클럭 세팅을 하니까 이천사십까지, 그러니까 총 구십 헤르츠가 올랐습니다. 메가헤르츠가. 그런, 그래서 뭐 수치도 뭐 기본 평균 프레임이 이백오에서 백팔십칠에서 이백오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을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같은 그래픽카드 등급 뭐 알티엑스 삼공칠공, 뭐 알티엑스 이공칠공, 이공팔공이어도 이 부스트 기본, 기본 제원상 boost clock이 뭐 오십 또는 백 사이 높아버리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더 비싼 거는 뭐 다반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오버클럭을 활용하다 보면은 그냥 파운더스 에디션 뭐 NVIDIA 거나 아니면 레퍼런스 그냥 일반 등급 그래픽카드 사셔서 훨씬 저렴한 게 있다면, 이렇게 가격 경쟁력이 현격하게 드러나는 그래픽카드가 있다라면 음, 그걸 사셔서 이렇게 오버클럭 활용을 하시는 것도 되게 효율적인 경제적인 이제 지출이 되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팁으로 뭐 비인기 제조사 제품이어도 어, 그 큰 폭의 가격 경쟁력, 그리고 쿨링 파츠 그 제원과 소재도 빌드된 어떤 히팅 파이프 개수나 매립된 그 싱크 스케일도 크고 막 그렇다면은 그걸 고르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왜냐면은 그런 파츠들이 되어 있으면은 뭐 프레임 폭락 가격도 좀 떨, 그러니까 큰 차가 안 나고 오버클럭 하기에도 좀 유용합니다. 다만 이 중고 거래 시, 그러니까 중고 가치로서 잔존 가치는 음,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예, 유명 제품보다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렇게 오버클럭 하고 나서 좀 몇 판 더 해보고 보니까 여기 이백오, 백구십육 나오는데 이렇게 이백사십에서 이백사, 이백오십 사이 계속 출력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알티엑스 이공팔공 수치인데도 이렇게 뭐 제가 이제 벤큐 엑스엘 이오사육 이백사십 주사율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음, 충분히 누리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평균 프레임도 이백 달이 유지가 되니까 뭐 백사십사나 백육십오 모니터 같은 경우는 수치가 남아 돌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램 오버도 삼천팔백까지 안정화를 시켰고 삼천칠백도 극 오버 세팅이 돼서 이제 사 점 오 안정화를 시켰어요. 보통 사 점 사도 좀 힘들어 하시는 분, 그러니까 수율에 따라서 그런데 사 점 오를 땡겨서 지금 요 수치 같은 경우는 이제 알티엑스 삼공칠공 부럽지 않은 어떤 프레임을 제가 이제 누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뭐 여기쯤에서 마무리 되는데, 그래픽카드 오버클럭보다 아니면 그, 그 그래픽카드 오버클럭만큼 정말 중요한 게 램 오버인 것 같아요. 이 수치가 나오는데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건 사실 이 수치보다는 이 메모리 에이엠디 씨피유 유저라면은 그 뭐야 메모리 오버클럭 되어 있는 그 수치와 그 뭐야 램 타이밍 latency 가격, 그러니까 값을 얼마나 쪼여놨나, 그것이 이제 프레임 상승에 좀 많은 영향을 미치긴 하는데, 오늘은 일 차적으로 이렇게 그래픽카드 오버클럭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고, 제 블로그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블로그나 유튜브에도 올렸어요. 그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가장 그 성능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램 성능인데, 뭐 메모리 오버클럭 해서 뭐 십에서 십오, 이십 사이에 어떤 상승 효과를 누린다면은 뭐 이천, 그러니까 요즘 뭐 디디알포 이일삼공공이 이육육육 헤르츠잖아요. 근데 그 이육육육에서 삼천팔을 땡겨버리니까 프레임이 오십이 올라버려요. 그래서 요거 클릭, 제 유튜브 영상에도 있고 요거 배그 그 관련해서 이제 블로그 포스팅 한 것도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략 설명드렸는데 뭐 그림 내역이 원체 쉽게 나와 있어서 내 블로그 링크도 어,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시고, 아, 요거는 이렇게 됐고, 이게 텍스트로 치다 보니까 세밀한 그거를 말씀을 못 드리는데 어디 갔어? 잠시만요.
이걸 일단 내리고 제가 제 엠에스아이 요게 이제 띄워지는 건데, 여기 이제 오버클럭 자동 여기 큐씨나 요거 이제 눌러가지고, 그러니까 오씨 스캐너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스캔 눌러서 뜬 가격이 지금 요 값이거든요. 근데 요건 이제 약간 이제 고급 설정인데, 아까 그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사실 끝이거든요. 근데 나는 좀 더 욕심을 내고 싶다라고 하면은 일단 메모리 오버클럭 된 거는 안정화가 됐다면 더 이상 건들지 마세요. 이게 이제 그래픽카드에 데미지를 많이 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완성된 이게 커브 값에 여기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쳐보시면 얼마나 <laughs> upsetting이 되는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겨우 플러스 십오 그 clock을 올린 거잖아요. 근데 제가 한 세 파, 세 번을 했는데 한 번은 사십오, 한 번은 오십, 또 마지막에 했을 땐 십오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좀, 음, 커스텀 세팅을 하셔도 되십니다. 아까 말씀 언급드렸듯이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그냥 하시면 되세요. 초보자분들은. 나는 좀 욕심을 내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제가, 제가 그냥 나름대로 쓰는 그 수치는 뭐 메모리 clock 이백으로 놔도 되는데 한 백에서 육십 사이가 가장 안정적으로 이제 됐는데, 수율이 좀 그 좋은 그래픽카드는 이제 백에서 한 이백 사이도 충분히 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육십이니까 한 십 단위로 칠십 이렇게 때리고 엔터 치고 여기에 <clears throat> 이게 적용이거든요. 적용을 누른 다음에 테스트 프로그램을 돌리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그 같은 좀 로드율 높은 게임을 돌려요. 아니면은 뭐 게임을 돌리면서 이게 이제 요거는 디아, <laughs> 디아블로 멀티 플레이 돌리는 건데, 이렇게 게임을 많이 이제 띄우면서, 띄우면서 배그랑 이제 막 컴퓨터를 되게 혹사를 막 시키죠. 이것저것 막 프로그램 돌리면서 이제 뭐 아니면 유튜브 창을 여러 개 띄, 영상을 많이 띄우던지 하면서 이제 게임을 돌려가면서 아, 얘가 진짜 이상이 없나. 그러니까 칠십에서 이제 안정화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뭐 잘 하다가 또 십 단위씩 쭉쭉 올려서 오류가 날 때까지, 아, 얘가 좀 여기까지는 한계다 라고 할 때까지 그 값을 찾으셔서 그 이제 고정을 시키시면 되세요. 그 가격, 그 예를 들어서 뭐 백오십이 나의 안전빵, 예? 여기 백오십 친, 잘 보세요. 여기 이제 이백 치니까 이 수치가 더 올라, 여기 더 올라가죠. 다시 오십으로 내리면은, 예, 이 빨간 게 부스트 코어고 이게 기본 코어입니다. 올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이렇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메모리 clock 같은 경우는 에프터버너에서 그냥 세팅한 값을 그대로 놔두시고, 어, 코어 clock을 좀 커스텀 세팅해서 조금씩 해서 자기 글카 성능을 좀 극대화하시면서 사용하시면 훨씬 기분도 좋고 돈도 버는 것 같고, 네, 프레임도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너무 과도한 오버세팅은 글카 성능이 안 좋으니까요. 그리고 그 발열, 발열 처리가 팔십 도 이하로 유지되는 선에서 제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어디까지나 이제 팁을 제공드린 거지 뭐 이것을 권장해 드리는 건 아닙니다. 해서 이걸 보시고 뭐 이상이 생기거나 <laughs> 그런 거는 제가 뭐 책임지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에프터버너로 오토 세팅 한 거는 전혀 지장이 없고, 또 대부분 코어 클럭 세팅해서 뭐 고장나기 이전에 이미 자각 증상 때문에 예, 고장 이전에 컴퓨터 활용하기가 어려우니까 원래 값을 찾거나 아니면 오버클럭 값을 쭉 내려서 사용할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고장나지 않고 이미 보증기간이 끝난 제품이면은 좀, 좀 더 자유하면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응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